자동차에 탔을 때 좌석을 앞쪽으로 당기는 경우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까요? 이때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대충 맞는 거 말씀하시면 됩니다. 꼭 이때는 이 말만 해야 돼 라는 건 아닙니다. 이때는 꼭 알아야 될 단어 하나가 forward, forward입니다. 앞으로, forward. 그럼 뒤로, backward, backward. 앞으로, forward, 뒤로, backward. 그래서 move the seat forward 하게 되면 seat를 앞으로 움직여요 라는 말이 됩니다. 혹은 pull 이란 단어도 쓸 수 있어서 pull the seat forward, pull the seat 이렇게 하게 되면 당겨라 라는 말이 되는 거거든요. How can I pull this 하게 되면 어떻게 당길 수 있나요? 라는 말이 될 수도 있고요. How can I move the seat forward 하게 되면 내가 어떻게 이 자리를, 좌석을 앞으로 움직일 수 있나요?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뒤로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move the seat backward, move the seat backward 혹은 move the seat back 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거기 클릭해라 한다던가 혹은 keep pressing the button 이렇게 말하겠죠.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앞으로 이렇게 징 움직이거나 뒤로 징 움직일 수 있다. 이런 말이 되지 않겠어요? 자, 이럴 때 상실 급하면 그냥 징이란 말만 할 수가 있는데, 자, 일단 중요한 거 move the seat forward 기억하시기 바랍니다.